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경우에 재고자산의 수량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면 매출원가가 가장 작게 나타나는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이렇게 했어요. 결국 여기서는 개별법이나 총평균법은 될 수가 없어요. 결국 우리는 순서가 있죠. 우리 선입선출법, 평균법, 후입선출법 있으면 아, 평균법이 더 크거나 후입선출법이 가장 크게 되거나 아니면 우리 선입선출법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평균법이 가운데 있고 후입선출법, 이런 순서를 갖고 계세요. 그러니까 개별법하고 총평균법은 이 문제에서 답이 아니죠. 그러면 선입선출법이나 후입선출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결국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한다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아, 세 개를 구입했다고 가정하고 삼십 원, 이십 원, 십 원 이렇게 구입했다고 하시, 아, 여러분들이 메모하시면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아, 두 개가 팔렸다고 가정하면 후입선출법일 경우는 어떤 게 두 번째, 세 번째가 팔렸다고 보는 거죠. 아, 이게 후입선출법이 되는 겁니다. 매출원가. 그리고 선입선출법은 아, 어떤 거 첫 번째, 두 번째 거 팔렸다고 보는 거죠. 결국 아, 매출원가가 가장 적게 나타나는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아, 후입선출법이 되는 겁니다.